보이스피싱으로 전 재산을 잃고 자식들에게 외면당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가난도 질병도 아닌 사람의 마음이라고 합니다. 평생 쌓아올린 공든탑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교묘한 속임수, 그리고 가장 큰 힘이 되어주리라 믿었던 가족의 차가운 시선. 오늘 우리는 그 아픈 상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. 광주에 사시는 김순자님의 하소연입니다. 저는 올해 일흔둘, 광주 말바우 시장에서 사십 년 넘게 나물을 팔아 자식 둘을 키워낸 김순자입니다. 콩나물 한 봉지에 백 원, 이백 원 받던 시절부터 쪼그려 앉아 수천 번 무릎을 굽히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. 남편 없이 홀로 자식들을 키우면서도 나중에 짐이 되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 하나로 제 입고 먹을 것 아껴가며 모은 피 같은 돈이었습니다. 지난주 화요일이었습니다. 집 전화가 울리기에 받았더니 서울중앙지검의 검사라고 하더군요. 제 통장이 큰 사기 사건에 연루되었으니 지금 당장 통장의 돈을 안전계좌로 옮기지 않으면 전액 동결되고 저 역시 구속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너무 놀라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. 옆에서는 사이렌 소리 같은 것도 들리고 어찌나 다그치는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. 자식들에게 전화해볼 생각도 못했습니다. 혹여나 애들한테까지 피해가 갈까봐 제가 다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덜덜 떨리는 손으로 은행에 가 통장에 있던 삼천이백만 원 전부를 그 안전계좌라는 곳으로 붙이고 말았습니다. 제 평생이 담긴 돈이었습니다. 돈을 붙이고 집에 돌아와 정신을 차리고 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. 뉴스에서 봤던 보이스피싱 수법과 똑같았던 겁니다. 급하게 경찰서에 갔지만 이미 돈은 다 빠져나간 뒤였습니다. 그 자리에서 땅을 치고 통곡했습니다. 하지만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든 것은 그 이후였습니다. 아들, 딸에게 울면서 전화를 걸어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. 저는 따뜻한 위로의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. 엄마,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몸은 안 다쳤어? 하는 말을요. 하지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아들의 첫마디는 달랐습니다. 아니, 그걸 왜 당해요? 뉴스에서 그렇게 나오는데 답답하시네, 진짜. 엄마, 그 돈 어떻게 모은 돈인데 우리 이제 어떡해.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네. 딸애는 아예 울상이었습니다. 그 순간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사기당한 것보다 자식들의 그 말이 칼이 되어 심장을 쑤시는 것 같았습니다. 제가 바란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. 그저 엄마 놀랐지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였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방 안에 틀어박혀 울기만 합니다. 사기꾼 놈들도 밉지만 제 속도 모르고 타박만 하던 자식들이 더 밉고 서럽습니다. 제가 정말 그렇게 바보 같은 엄마였을까요?